자, 시작합니다. 오늘은 토요일 아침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즐기는 하루가 되기 위해서 눈을 뜨는 오늘, 당신은 즐겁고 행복해야 됩니다. 미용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유쾌한 미용 라디오 방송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그대 나를 두고 떠나가진 마라. 토요일은 밤이 좋아. 그대 바라보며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이 밤은 영원한 것 그리움이 흐르네.
어둠이 오면 외로워하며 우리들은 헤매지만 불빛이 흘러 가슴 적시는 이 도시는 아름다워. 아쉬움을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 밤이 좋아. 모든 연인들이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이 밤은 영원한 것 그리움이 흐르네.
김종국이 부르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예예. 자, 오늘은 토요일 리메이크 곡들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을 쇼하라.
이 밤은 영원한 것 그리움이 흐르네.
가자! 후!
어둠이 오면 외로워하며 우리들은 헤매지만 불빛이 흘러 가슴 적시는 이 도시는 아름다워. 아쉬움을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 밤이 좋아. 모든 연인들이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이 밤은 영원한 것 그리움이 흐르네. 그대 나를 두고 떠나가진 마라. 토요일은 밤이 좋아.
그대 나를 보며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네, 토요일은 밤이 좋아에 이어서 바로 또 들어갑니다. 토요일 밤에 김혜연이 부르는 트로트입니다. 자, 오늘 아주 토요일에 죽어보자고요. 가자!
오늘 밤만은 오늘만은
자,
그대 나를 떠나
가지 마라. 깊어가는 이 밤 토요일 밤에 그대 이 순간을 느껴. 날 버리고 떠난 광수와 광태 다정했던 영자와 옥자, 오늘 밤만은 모두 잊어요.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날 따라 해봐 미친 척하고 소리 질러봐. 삶이 나를 힘들게 하고 열받게 해도 이 시간이 가니 다가기 전에 내 품에 안겨봐. 아, 아침부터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난 트로트가 좋아.
날 괴롭히는 사장 부장님, 사랑했던 미자와 숫자, 오늘 밤만은 모두 잊어요.
자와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갑니다. 날 따라 해봐 양손을 들고 힘껏 뛰어봐. 삶이 나를 힘들게 하고 미치게 해도 이 시간이 가니
다가기 전에 내 품에 안겨봐. 날 따라 해봐 미친 척하고 소리 질러봐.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크게 더 크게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내 품에 안겨봐.
네, 좋아요. 하! 야, 이 김혜연 씨의 노래는 야 진짜 제가 뭐 잘하지 못하고 노래에 관심이 있는 건 아니지, 뭐 감칠맛이라고 표현할까요? 근데 착착 잘 부르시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노래는 김종찬 씨라는 예전 가수분께서 불렀던 노래를 김종국, 터보의 김종국이 이제 리믹스한 곡이죠. 리메이크해서 토요일은 밤이 좋아. 두 번째는 김혜연 씨의 토요일 밤에. 오늘은 토요일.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토요일에 관련된 노래를 할 건데 노래를 찾다 보니까 은근히 또 토요일에 관련된 노래가 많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요걸로 가도록 합니다. 자, 오늘 75번째 벌써 이제 토요일 재민원장과 함께해요를 여러분 같이 하고 있는 거죠. 오늘의 내용은 바로 당신을 쇼하라의 두 번째 섹션에 들어갑니다. 무엇일까요? 당신을 쇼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 바로 재민원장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데 열정입니다. 열정. 열정은 곧 바이러스이다. 전염이죠. 내가 열정을 가지고 있으면 그 누군가도 대적할 수 없다라고 저는 믿어요. 왜? 즐기는 사람 이기는 사람 없고요. 열정 가득한 사람한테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간절함이 곧 저는 열정으로 묻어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당신을 쇼하고 보여주기 위해서 당신의 그 눈망울, 눈빛, 액션, 입가 모든 표정 하나하나에 열정이 있다면 그건 누가 느끼는지 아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느낍니다. 아, 정말 미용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라는 그런 소리를 저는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말할 때 그런 것들이 이제 보여지나 보죠. 그러니까 나는 정작 모르지만 내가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열망이 내 몸에 내재되어 있다, 축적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에게도 저는 이제 그와 유사하게 느끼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정말 당신이 미용을 사랑한다면, 미용에 대한 열정이 누구보다 남다르다면 굳이 그걸 보여주려 하지 않아도 벌써 나올 거라는 얘기죠. 하지만 그게 내 스스로가 봤을 때 없다라고 조금이라도 생각이 드신 사람이 있다면 보여주도록 노력을 해야 하며 보여줄 것이 있게끔 만들어내야 된다는 얘기죠. 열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것에 미용을 접목시켜보면 머리를 만지는 동안은 그 누구보다 자신감과 그리고 하고자 하는 욕망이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두 가지가 함께 해야 고객들에게 보여졌을 때, 그리고 직원들에게 보여줬을 때, 아, 정말 미용을 좋아하고, 아, 미용을 정말 사랑하는 분이구나 라는 거를 저는 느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과연 내가 미용을 하는 데 있어서 나의 열정은 경대, 거울에 얼만큼 비춰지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뭐 커트하거나 파마할 때 이제 저도 유심히 이제 직원들을 보거든요. 이렇게 보면 자세들이 되게 안 좋아요. 머리 할 때 자세. 그 자세라는 게 뭐 싸가지가 있다 없다 이 얘기가 아니고요. 뭐랄까, 고개, 허리, 어깨 이런 자세들 있잖아요. 꾸부정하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표정을 보면 굉장히 화난 사람 같아요. 입꼬리가 내려가고 그냥 집중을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혀를 내밀고 머리를 자르는 이제 습관이 있어요. 굉장히 안 좋은 거죠. <laughs> 혀를 내밀고 이빨로 혀를 깍 물고 약간 이렇게 밖에 온도를 확인하는 느낌? <laughs> 근데 그런 것들 여러분이 한 번씩 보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시술하고 있을 때 거울에 비치는 나의 얼굴은 어떤가? 무의식 중에 좀 화나 보이진 않나? 혹시라도 메인 인턴이 있거나 주변에 이제 디자이너들이나 선생님이 있으면 혹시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거죠. 제가 시술 중에 혹시 얼굴이 안 좋으면 와서 좀 얘기 좀 해달라고. 그러면은 그걸 자기가 계속 그러면서 고치는 거거든요. 고쳐 나가야 되는 거예요. 당신의 것이 온전하진 않다라는 걸 여러분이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피드백도 받아보시고 그런 열정적인 당신 자체가 그냥 열정이었으면 좋겠어요. 열정 덩어리. 네, 열정 덩어리인 사람들 보면 너무너무 뭐랄까 자극되고 의욕이 막 생기거든요. 그래, 아, 나도 할 수 있지 않나? 아, 나도 해야지. 아, 쟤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어. 어디서부터 해볼까? 뭔가 이렇게 단계별로 당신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75번째 토요일 방송의 키워드는 바로 열정은 바이러스입니다. 당신을 쇼하라의 두 번째 섹션은 열정은 바이러스입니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 시작합니다. 요즘 아침 어제가 입동이죠. 이제 아침으로는 겨울에 접어들면서 좀 추워진다고 해요. 그리고 뉴스 보니까 11월까지 말까지는 그래도 그나마 덜 춥다고 하니까 몸관리 유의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따뜻한 물도 많이 드시고, 그리고 힘들겠지만 뭐 이제 수능이다 어쩌다 해서 막 김장철이다 해서 우리가 좀 움츠러들 수 있는데, 고객들, 기존에 왔던 고객들 데이터베이스를 잘 한번 보셔서 지금 현재 시술이 필요하신 분들이 어디에 있나 한번 잘 찾아보시고 그분들에게 다정한 문자도 한번 보내주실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이 있어야만 여러분이 가정도 행복할 수 있고 여러분 가정이 행복해야 여러분도 소중하고 행복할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 잘 준비하시고요. 점심 거르지 마시고 식사 맛있게들 하십시오. 그러면 저는 내일 일요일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마지막 노래입니다. 손담비가 부릅니다.
009.
토요일 밤에.
Let's find out what happened to Dambi on Saturday night. Let's go.
자, 이 노래 듣고 내일 뵙겠습니다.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갑니다. 2, 3, 4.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난 이제
어떻게 살아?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한없이 슬퍼지는 오늘
토요일 밤에
바로 그날에 토요일 밤에 떠나간 그대 이 슬픈 노래가 날 울려 널 생각하면서 난 불러 웃다가 울다가 또 지쳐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이 밤 떠나가는 그대를 기억해 난 이 무너지는 내 맘을 너는 혹시 알까. 멀어지는 그대를 지우고파 난 애를 쓰고 애를 써도 그게 잘 안 돼.
너리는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난 이제 어떻게 살아? 아픔에 가슴에
찢어진 텅 빈 내 마음에
한없이 슬퍼지는 오늘
토요일 밤에
아, 너무 높아! 바로 그날에
토요일 밤에 떠나간 그대 사랑한단 말은 필요 없잖아. 너의 곁에 내가 살아 숨쉬는데 매정하게 나를 떠나간 너를 그리움에 지쳐 다시 목이 메여와. 떠나가는 그대를 기억해 난 이 무너지는 내 맘을 너는 혹시 알까. 멀어지는 그대를 지우고파 난 애를 쓰고 애를 써도 그게 잘 안 돼.
너리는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난 이제 어떻게 살아? 너리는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한없이 슬퍼지는 오늘 토요일 밤에 바로 그날에 토요일 밤에
떠나간 그대 너희는 아픔에 찢어져.